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대전광역시에서 가장 적으로 아파트 3위부터 1위까지를 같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3위는 관저동에 있는 느리울마을 11단지입니다. 지도를 통해서 왜 괜찮은 좋은 아파트, 왜 명당 아파트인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풍수지리학적으로 어떤 토지를 감정평가할 때는 이 보국이라는 것을 검토하게 돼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 관저동이라는 성곽 틀은 지금 어떤 물과 산으로 봤을 때 관저동은 요 안쪽이죠. 여기 이쪽이죠. 안쪽인데 주변에 산이 신장산이 이렇게 서쪽을 막아주고 있고 남쪽은 이 구봉산이 또 이렇게 막아주고 있습니다. 병풍처럼. 그 앞에 여기에서는 소래산, 옥류봉이 또 동쪽을 막아주고 있고요. 더군다나 이렇게 이런 배재대학교 후면에 있는 산도 이렇게 막아주고 있습니다. 북편엔 박산이라는 산도 이렇게 크게는 이 북편에 이런 금병산이나 이런 가파산 이런 산들이 막아주고 있습니다. 좀 다시 확대를 해보면은 네모 형식으로 산이 이렇게 막아준 게 보이시죠? 어떤 성곽처럼 둘러싸인 곳에 이렇게 관저동이 위치해 있습니다. 어떻게 흘러나가냐면은 큰 물은 이 남쪽에서 이 천이 이렇게 굽이쳐서 북쪽으로 올라가고 있죠. 그렇죠? 도로를 통해서 이렇게 물이 이렇게 빠져나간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. 그래서 양편에 이런 산들이 이쪽 북쪽에서 달려온 좌청룡 쪽에 있는 이 소태봉에서 내려온 산이 이렇게 수구를 막아주고 있고, 남쪽에 구봉산에서 흘러온 맥이 쭉 이어져 와서 이렇게 양편에 수구가 형성이 됐습니다. 물을 딱 틀어 막아주고 있고 그 안에는 평평한 분지 지형 형태의 지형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 땅들 가운데서 관저동 안에서 어떠한 아파트, 어떠한 지형이 좋은 명당으로서 평가가 될 수 있냐면은 이 네이버 지도는 등고선이 잘 안 나와 있기 때문에 도시개발됐기 때문에 제가 과거 지도를 한번 찾아봤습니다. 이게 언제죠? 1977년도 보이시죠? 1977년도 9월에 제작된 지도인데요. 1대 25,000 지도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과거의 지형 형태를 보여줄 수 있는 지도라서 구해와 봤습니다. 지금 여기죠, 관저동이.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소래산이 이렇게 끝에 와가지고 이렇게 막아주고, 구봉산에서 온 산이 이렇게 와가지고서 이 수구를 딱 틀어 막아줍니다. 그리고 물은 이렇게 흘러와서 여기에서 합쳐져서 이렇게, 그리고 여기 있던 물은 이렇게 합수해가지고 이렇게 흘러나가는 게 보이죠. 양쪽에 자물쇠처럼 그 안에는 이렇게 등고선이 조밀하지가 않은 완만한 이런 능선들이 이렇게 많이 위치해 있습니다. 상당히 도시계획하기에 알맞는 그런 땅입니다. 그럼 이 관저동 안에서도 어떤 땅이 괜찮냐 봤을 때 첫 번째 우선은 제일 마음에 드는 산은 요산입니다. 요산. 완만한 지형이 있죠. 약간 그 과수원처럼 숲처럼 돼 있고, 그리고 두 번째가 지금 요 맥에서 이렇게 올라온 이렇게 커브튼 맥 있죠. 그 중에서 사실 가장 좋은 거는 땅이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데 풍수지리학적으로 봤을 때 북서쪽에서 오는 맥입니다. 북에서 내려오고 여기는 북서에서 내려오죠. 그런데 이제 용산팔살이라는 살이 혹시나 이러한 북서쪽에서 내려오는 산맥 위에다가 만약에 이렇게 남향을 하게 된다면은 상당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상당히 괜찮은 자리이긴 하지만은 상당히 위험이 내포되어 있는 그런 토지로 봤습니다. 그리고 이 땅도 괜찮죠. 여기 양어장을 돼 있는데 요 맥도 커브 트면서 상당히 괜찮습니다. 지금 현재 건양대학교 병원이 위치해 있습니다. 제가 가장 괜찮게 생각하는 자리는 이 산맥에서 이렇게 가다가 옆으로 출맥, 그러니까 북서쪽으로 출맥한 맥 중에서 이 벙어리 장갑처럼 생겼죠. 느리마을 11단지 아파트가 위치해 있더라고요. 그쵸? 지금은 좀 많이 원형이 파괴가 됐는데 은은 미미하게 여기 느리을 근린공원 보시면 이런 등고선이 하나 보이는 게 보이죠? 아마 벙어리집 장갑처럼 이렇게 돼 있었고, 지금 요 등고선이 아마 이렇게 돼 있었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괜찮다고 생각되는 부분이 이쪽에서 측면으로 낙맥한 이쪽 라인 상당히 괜찮다고. 102동, 3동, 105동, 106동, 108동 뭐 이 정도까지 괜찮지 않을까라고 추측이 됩니다. 사실 뭐 어떤 좌향을 볼 때 풍수지리 나침반으로 판단을 하긴 하지만은 사실 이게 산맥이 오는 방향대로 좌향을 놓는 게 괜찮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정북쪽으로 올라오고 있죠. 산맥들이. 그러면은 정북향을 하는 게 맞습니다. 지금 102동, 103동을 보더라도 길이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사람들의 보도 방향, 주출입구가 이렇게 주현관 1층에 있는 현관이 이런 방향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베란다는 당연히 남쪽으로 이렇게. 그래서 상당히 설계가 잘 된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방에서도 보기 드문 상당히 괜찮은 길지 형태의 아파트다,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. 그러면은 좌향, 물은 어떻게 나가는지, 어떻게 들어와서 어떻게 흘러나가는지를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네이버 지도는 잘 안 보이니까 지금 평탄화 작업을 하느라고 최근 등고선은 좀 삐뚤삐뚤하긴 한데요. 지금 요 106동을 기준으로 좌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확인이 살짝 표시가 되네요. 이게 옛날 그 물길인데 지금 복개천으로 지금 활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8층으로 봤을 때 8층이니까 이 축으로 나가는 것 같네요. 그렇죠? 그러면은 물은 요 뒤편에서 같이 흘러서 흡수가 되니까 좌선수 개축파의 임야향 이렇게 되겠. 건양대 뒤편의 산 소래산을 보거나 하면은 상당히 괜찮은 아파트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감정평가를 했는데 이런 용도 괜찮았죠? 또 명당의 형태가 만들어졌고 전후좌우 네모난 대구 안에 어떤 삭벽도 상당히 잘 방위가 포진돼 있고, 그리고 물도 아름답게 흘러서 북동방으로 사라져서 괜찮은 최길향법이 됐고, 향도 합법 입향에 부합되는 자리였습니다. 대전광역시 3위 아파트는 대전 서구 관저동에 위치한 느리마을 11단지였습니다.